제너럴 모터스와 LG에너지솔루션은 향후 GM의 전기 트럭과 대형 SUV에 탑재될 리튬 망간리치 각형 배터리 셀을 상용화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배터리는 현재 최고 성능의 리튬인산철 기반 셀 대비 에너지 밀도가 33% 더 높으며 가격은 비슷한 수준입니다. GM의 배터리 파워트레인 지속가능성 부문 부사장 커트 켈티는 이번 배터리가 GM의 전기 트럭 라인업에 주로 적용되며 최대 주행거리 400마일 이상을 제공하면서 기존 고니켈 배터리 대비 비용 효율도 높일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양사는 2027년 말 LG엔솔 공장에서 LMR 각형 시제품 생산을 시작하고 2028년 GM이 세계 최초로 해당 기술을 전기차에 상용화한다는 계획입니다. GM은 특히 리튬, 흑연, 망간 등의 북미산 원재료를 사용해 비용을 줄이면서도 성능을 유지하고 미국 내 배터리 생산을 강화하겠다는 계획입니다. GM은 지난 2015년부터 이 신기술 배터리 개발에 착수해왔습니다. 총 18종의 셀 설계와 총 140만 마일 주행 데이터를 통해 문제점을 해결해오고 있습니다. LG엔솔 역시 지난 2010년부터 관련 특허 200건 이상 보유 중이며 배터리 전 생산 공정의 탄소 중립을 2050년까지 달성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GM과 LG엔솔의 협력은 미국 전기차 시장에서 획기적인 변화를 몰고 올 것으로 기대를 모읍니다. 지금까지 미국 현지 자동차 전문지 모터미디어 코리안의 유튜브 채널 MMK 기어였습니다.